리니지 투 The Channel 위브.
자, 시프 어설트 시프 감아. 감아. 이로 칠 거야. 그냥 쳐, 점사 칠 거야. 쳐. 잠깐만 씨. 알았어요. 누나가 선물 선물 올리면 돼요. 오케이. 자, 내가 일단 어센 감았고, 어센 감았고. 자, 어센 끝나고는 파도를 할 거야. 그냥 우리 무한 어센 교전 한번 해볼까? 그건 아닌 것 같지? 오케이. 자, 교전. 양, 양이 존나 많아. 자, 내가 파돌 셋, 둘, 하나, 파돌 감았어. 하야시 일났고, 하야시, 하야시도 파돌 중. 오케이. 애들 파돌 십 초 남았다. <clears throat> 힐러들 좀 따줘야 돼. 오케이. 쏴, 쏴 무적 중. 하야시 숨었고. 믿고 오딸. 레샤, 레샤도 잡아주고. 이루, 이루, 이루 저기 배틀 중이다. 내가 브레스 칠게. 이루 옆에 배틀 올렸어. 아, 배틀이 아니라 저식에 올렸어. 자, 위탱 부활 줘야 돼. 우리 탱스킬 없어. 위탱 부활 줘야 돼. 위탱 부활 줘봐. 줘야 돼. 자, 어, 자, 어, 우리 또 뭐, 뭐 밀대 되는 거 체크해봐. 계속 체크해줘. 밀대 되는 거. 자, 일 표. 뭐, 개 쓰나미 중. 오케이. 노블 한 번만 해줘. 자, 오케이. 자, 어, 무태가 탈해줘야 된다. 무태가 탈해줘야 돼. 일 표별. 오케이. 무태가, 무태가 탈을 탈퇴해줘야 돼. 자, 특궁형. 오케이. 자, 초대 에리. 초대 에리. 자, 무태, 무태, 무태 파티 탈퇴해줘야 돼. 자, 지하야. 오케이. 티쿠형 뭐 되면 얘기해줘요. 이, 위, 이. 자, 자, 어, 자, 티쿠형 뭐 감아줘요. 오케이. 오케이. 자, 지하야. 지하야 안 되고, 나 루트 심하다. 미꼬년. 오케이. 자, 자, 이루 넘기자. 자, 이루 넘기자. 잡아 넘기자. 잡아 넘기자. 잡아 넘기자. 십만씩 들어가. 배틀 되면 배틀 감아줘. 이루 넘겨줘. 오케이. 자, 십만, 십만. 이루 무적 따져봐. 안 따지나? 자, 믿고, 믿고 찍. 자, 다시 이루, 이루 십만씩 들어가. 잠깐만. 이루 십일 초 전 안 되나? 어떻게 안 되나? 윤류부터, 윤류부터. 윤류 무적 중. 무적 끝. 자, 넘긴다. 넘어가. 십만. 오케이, 윤류 찍. 자, 이루, 이루 넘어가. 작아졌어. 그냥, 그냥 쓰나미야. 쳐줘. 이루 쳐줘. 이루 딸, 이루 딸.
이루, 이루 다시 십만씩 들어가. 오케이. 이루 찍. 부금 내가 걸게. 내가 걸게. 이루 걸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야, 부금 이루만 집중해줘. 자, 쏴, 쏴, 오딸. 오케이. 자, 텔비, 텔비 거시기고, 일석이, 일석이 넘어간다. 자, 이루 다시 리셋 봐가지고 한번. 오케이. 이루 리셋 한번 봐가지고 그냥 넘겨. 치면 넘어가. 디버프 한번 넣어주면 돼. 이체도 디버프 한번 넣어주면 넘어가. 넣어줘. 오케이. 자, 무태 그냥, 어, 그냥 해줘. 뽕, 뽕 그냥 해줘. 동이 배틀은 십오, 이십 초 후에 해줘. 이루 그냥 쳐줘. 자, 무태 부활해주고. 야, 야, 이루 십만씩 들어가. 리셋 한번 박아봐. 자, 이루, 이루, 이루 쳐. 십만씩 들어가. 쳐. 이루 들어가. 넘어갈 데미지야. 십만, 십만. 이루 쳐, 이루 쳐. 데미지 오죠. 디버프 들어갔고. 오케이. 이루 찍. 못 일어나. 자, 쏴, 쏴 찍. 자, 율류, 율류, 율류 쳐줍니다. 율류, 율류, 율류. 오케이. 자, 넘기자. 율류 다시. 오케이. 쏴 버털. 율류 다시. 율류 디버 한번 넣어줘. 자, 일 표. 일 표 내가 의문사 보낼게. 티쿵형 부금 안 돼. 티쿵형 부금 안 돼. 일 표, 일 표 내가, 내가 잡아넘길게. 자, 오케이. 일 표 안 잡히고, 일 표, 일 표 잡힌다. 일 표. 의문사 보냅니다. 일 표, 일 표, 다시 일 표. 율류, 율류 치면서 일 표 의문사 보냅니다. 일 표 하이드 중. 다시 일 표, 일 표 찍. 자, 일사기도 넘긴다. 오케이. 이루 부금 걸어줘. 계속 걸어줘. 오케이. 자, 일사기 잡아넘겨. 자, 점사. 점사. 오케이. 율류부터, 옆에 율류부터 디법 넣어줘. 율류 핸즈 쳐받고. 자, 안, 안 잡히고. 자, 쏴 다시. 쏴 찍. 레이시, 레이시 찍. 일사기, 일사기 다시. 일 표부터, 일 표부터, 일 표. 야, 우리 배틀도 된다. 에. 배틀 되는 거 체크. 자, 율류. 율류. 누구? 자, 티쿵형 배틀 안 되지? 자, 티쿵형 탈해봐요. 탈해봐요. 초대 이. 자, 어설트. 배틀. 십까지 제가 감았어요. 자, 티쿵형 탈해놓게, 아, 파티 해놓을게요. 티쿵형 파티. 자, 다시 율류. 율류. 쏴, 쳐숨었다. 일 표별. 일 표 안 잡히고. 일 표 안 잡히고. 일석이 넘길 거야. 똥중. 일, 표 별, 일 표별. 일 표 안 잡히고, 일 표별. 일 표, 일 표 버털이다. 야, 그냥, 그냥 때려잡아야, 지하야. 지하야, 삼 초 전. 콰츠 새끼가 형, 야, 저쪽으로 가, 있, 가 있구나. 아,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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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루만, 이루만 거시게. 자, 지하. 오케이.
오케이. 자, 미코년. 다시 일 표. 내가 브레스입니다. 내가 브레스 올렸어. 자, 일 표, 일 표 파들 중이야. 우리도, 우리도 뭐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보자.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보자. 자, 내가 일단 어센 감았어. 자, 일석이 안되고, 윤류 안되고, 자, 자, 일 표, 일 표부터 일 표 무적중. 다시 미코년, 다시 미코년. 미코찍. 자, 일 표. 일 표. 뭐라고? 자, 하춘이 부활 줘, 하춘이 부활 줘. 하춘이 부활부터. 하춘 부활 넣었어. 자, 이 루, 이 루 다시 치자. 이 루 다시 넘기자. 리셋 박아줘. 이거 깃털, 깃털 리셋 해줘야 돼. 깃털 박아줘. 리셋. 자, 디범 넣어주면 들어가. 오케이. 이 루 넘어가겠다. 넘어간다. 옷달. 넘어간다. 우리 배틀 되는 거 체크. 티구형 배틀 감아. 배틀까지 감아줘. 자, 이 루 넘긴다. 넘길 거야. 그냥 넘길 거야. 생으로 넘겨. 오케이. 자, 이 루 쳐. 다시 이 루 쳐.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이 루 디버프 들어가. 이 루 리셋 계속 걸어줘. 자, 이 루 리셋 계속 걸어줘. 넘어간다. 이 루 쳐. 쳐. 오케이. 이 루 찍. 이 루 못 일어나. 부금, 부금, 부금 체크해. 이 루 부금 체크해. 부금 안 걸려있어. 부금 체크해. 이 루 시체 보고 부금 체크해. 이 루, 어, 오케이. 이 루 부금만 체크해줘. 되는 거 없어? 이 루 부금 체크해줘요. 일석이, 일석이. 어, 디버프 들어간다. 일석이 데미지 오죠. 넘어간다. 넘어갈 데미지야. 아니, 쟤들은 버려. 쟤들은 버려. 일석이 넘겨. 넘어가. 옆에 지하야. 지하야 무적중 일 초 끝. 오케이. 자, 콰츠 보자. 콰츠, 콰츠도 넘긴다. 순삭이야. 쳐줘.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어, 디버프 들어가고 콰츠 무적 따봐. 오케이. 무적 땄고. 그렇지. 센스쟁이. 어. 오케이. 티쿠형, 티쿠형 시프 감아주고. 오케이. 자, 티쿠형 그럼 탈해줘요. 자, 일단 탈. 일단 탈해주고. 이 파티. 어, 제가 assault 올립니다. 제가 시프, assault 감았어요. 일 표 하야시 다 뒤져있고. 자, 이 루 일어나나 봐. 이 루 부근거에서 못 일어나. 자, 콰츠 넘길 거야. 맞다. 끝났다. 콰츠. 우리 배틀 되는 거 체크하고 배틀 올려줘. 자, 오케이. 오케이. 자, 티쿠형 파티 해놓을게요. 동의 배틀로 활성화하고 올려줘야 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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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콰츠 오딸, 콰츠 오딸, 따봐, 따봐. 개새끼. 이 초, 일 초, 끝. 넘어가. 이 새끼야. 늦었어. 오케이, 찍. 자, 윤류 일 표 일어났다. 일 표. 일 표, 일 표 찍. 자, 일석이. 다시 윤류. 이 루 일어났다. 이 루 다시 난 거. 이 루 무적 중이다. 이 루 무적 안 따지나? 무태 부활 한번 지원해주고. 땄어, 땄어, 무태. 아, 이 루, 이 루.
오케이, 이루 넘어간다. 넘어간다. 디버 한 번만 넣어줘. 디버 한 번만 넣어줘. 넘어가, 넘어가. 녹턴 중이다. 콰츠, 콰츠 다시 보자. 콰츠 안되고 일, 어, 이루 한다. 이루, 이루 쳐. 콰츠 일어났어. 콰츠부터, 콰츠부터. 예, 파달 중. 자, 이루 없어. 이루 없어. 이루 없어. 자, 하야시. 하야시도 파덜. 우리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 탱스킬 되는 거 체크. 내가 파덜 올릴 거야. 셋, 둘, 하나. 파덜! 감았어. 그냥 감았어. 천, 천천히 일어나. 좀 이따 일어나. 오케이. 우리 또 뭐, 뭐 밀대 되는 거 없을까, 우리? 오케이. 오케이. 뭐 쓰나미야, 쓰나미. 막 다 쓰나미 시켜. 야, 일 표, 일 표 지금 담가야 돼. 담가야 돼. 오케이. 일 표. 브레스 씹혔고. 오케이. 콰츠, 콰츠. 자, 콰츠 넘어간다. 콰츠 십만, 십만. 넘어가. 십만. 디버프 한 번 더 좀 넘어가. 콰츠 십오만. 커졌다. 그냥 넘겨봐. 하이시별. 옆에 하이시별. 하이시찍. 콰츠 다시, 콰츠 다시. 잠깐 다시 이 루. 이 루, 이 루 없다. 이 루 없다. 넘겨. 이 루 없어. 오케이. 이 루 찍. 부금 이 루 집중해줘. 부금 이 루 집중해줘. 다시 일 표. 일 표 다이. 부금 이 루 집중해. 이 루 다시, 다시 당겨. 이 루 다시 당겨. 이 루 의문사 보냅니다. 다시 이 루. 이 루, 이 루 뭐 없어. 뭐 없어. 이 루 뭐 없어. 십만, 이십만. 쳐봐. 이 루 쳐. 이 루 찍, 이 루 찍. 오케이. 자, 콰츠. 콰츠. 콰츠 이거 영바 중에 이 루 시체 보면서 이 루 일어나면 바로 담궈야 돼. 이 루 다시 담궈. 담, 담궈. 이거 무적 따줘. 이 루 따줘. 오케이. 딜이래, 딜이래. 이 루 캔. 이 루 캔 안 됐어. 이 루, 이 루 아직 무적 중. 자, 믿고. 믿고 안 되고. 콰츠. 콰츠 안 되고. 오케이. 이 루. 다시 치면서 우리 뭐 저거 되는 거 체크해봐. 위탱. 자, 위탱 일단 살아있고. 뭐 뭐라고? 우리 탱, 우리 탱스킬 뭐 되는 거 좀 데리고 왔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자, 배틀 되는 거. 자, 위, 이 특구형 배틀 돼요? 자, 일어나서 배틀 올려줘요. 어, 브레스 맞았다. 특구형 안 되면 탈해. 안 되면 탈해줘. 일단 탈해줘. 열표. 특구형 일단 탈해봐. 위, 이 파티. 야, 씨발, 야, 이거 뭐고찜 와가지고 나.
잠깐만, 쏴. 쏴 찍고, 일 표 찍고, 음사. 오케이. 잠깐만, 이 파티. 일, 어, 자, 어살트, 배틀, 십까지 감았어요. 이 탈퇴. 오케이. 자, 누구 파티 할까? 자, 누구, 누구 파티 할까? 누구 파티 할까? 오케이. 자, 플러스 구십 점이다. 잘 싸우고 있어. 자, 누구 파티 할까? 자, 이, 오케이. 자, 콰츠, 콰츠 넘기자. 콰츠 넘기자. 뭐 없다. 좆도 없다. 좆도 없다. 십오만, 십오만. 콰츠, 데미지 오죠. 오딸, 무적중. 자, 오케이. 티쿵형 파티 할게요. 티쿵 파티. 자, 콰츠부터, 콰츠부터 다시, 콰츠. 콰츠별, 콰츠 맞다. 안 돼. 이 루 넘길 거야. 이 루 뭐 없어? 이 루 파달 중 이십삼 초 전. 자, 이 루하고 콰츠 리셋 놓치면 안 된다. 옆에 지하야. 다시 지하야. 오케이. 내가 마프 안 돼. 음. 자, 무태도 녹턴 오면 얘기해. 파티 줄 테니까. 자, <clears throat> 다시 화이팅 하자. 자, 이 루. 다시 이 루. 이 루 저식이죠. 녹턴 얼마나 남았어요, 형님? 오케이. 자, 티쿠형 탈해봐요. 자, 이 루 쳐, 이 루 쳐. 티쿠형 탈해봐요. 자, 무태 파티. 자, 무태 올려줘. 자, 무태 부활해주고. 자, 일 표부터, 일 표부터. 자, 일 표 넘깁니다. 자, 이 루, 이 루, 이 루 없다, 이 루 없다. 팔 초 전. 이거 무조건 안 되지. 오케이. 자, 무태 부활. 무태 부활. 에리 부활. 아, 저 머고찜, 야, 모고찜 저거 어떻게 하냐, 모고찜. 오케이. 자, 무태 부활. 아켈 부활. 무태 부활. 오케이. 동이 뽕도 되면 감아주고. 다시 뒤져있고. 오케이. 일 표, 일 표 무적중. 일 표, 일 표 무적중. 아켈, 아켈 부활. 아켈 부활 넣고 하야시 음사 보냅니다. 하야시 찍. 자, 우리 배틀 되는 거 체크해. 배틀 되는 거. 자, 자, 무태. 자, 무태는 무태 동이 뽕 되면, 뽕 되면 해주고. 오케이. 자, 이하 파티, 이하 파티. 자, 뭐 해줘, 이하. 오케이. 자, 이하 해줘. 배틀이랑 다 감아줘. 미고년 무적중 삼 초 전, 이 초 전. 자, 이 루, 이 루. 자, 배틀 때 이 루 넘기자. 이 루. 배틀 때 이 루 넘기자. 쳐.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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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루 리셋 박아줘. 깃털 못쓰게 리셋 박아줘. 리셋 박아야 돼. 쳐줘, 쳐줘, 쳐줘. 넘어, 넘, 넘기자, 넘기자, 넘기자. 디버프, 디버프 하나만. 오케이. 이 루 찍. 이 루 찍. 야, 이 루 부금 걸어주고. 이 루 부금 걸어주고. 다시 이 루 다시, 다시 담궈, 다시 담궈. 다시 이 루 다시 담궈.
이 루 다시 담궈. 다시 담궈. 다시 담궈. 얘 배틀 중이다. 아, 삼십만, 이 루 삼십만 넘어가. 오케이, 이 루 찍. 자, 이 루 보면서 이 루 다시 담궈, 다시 담궈, 다시 담궈. 예, 무적중. 육 초 전 못 다나? 오케이. 내가 브레스, 이 루 옆에 브레스, 이 루 다시 담궈. 끝났어. 넘겨. 삼십만 넘어가. 이 루 넘어가. 삼십만. 한 대면 돼. 이 루 찍. 이 루 계속 담궈. 부금을 좀 걸어줘야 되는데 이 루 새끼한테. 이 루 못 일어나거든. 오케이, 일 표. 이 루, 이 루, 이 루 다시 담궈, 다시 담궈, 다시 담궈, 다시 담궈. 거치 나오기 전에 담궈. 다시 담궈. 이 루 찍. 오케이, 윤류. 잠깐만, 무태 파티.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혈맹일 내가 할게. 이 루 다시 담궈. 이 루 다시 담궈. 혈맹 나 군주 아니야. 자, 이 루, 이 루 안 되고, 이 루 안 되고, 윤류 안 되고, 윤류 쳐, 윤류 쳐. 자, 콰츠 보자. 콰츠 안 잡히고, 윤류. 자, 하야시, 하야시 일 표, 하야시 일 표 계속 뒤져 있고. 자, 일 표. 자, 하준이 부활, 하준이 부활. 부활 넣었어. 에리 부활, 에리 부활. 아킬 부활, 아킬 부활. 나 루트가 너무 심해. 오케이, 일 표, 일 표 잡아줄게요. 일 표 잡아줄게요. 자, 아킬 부활. 자, 에리 부활. 자, 이 루 다시, 이 루 다시. 거추 중이다. 오케이. 우리 브레스 먹었고. 자, 우리 뭐, 뭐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 티쿠형 뭐 돼요? 오케이. 자, 배틀은 하지 말고 나머지만 해요. 배틀 하지 말고 옆에 쏴. 우리 브레스 맞았고. 뭐라고? 자, 일단, 일단 어센 감았어요. 배틀은 십오 초 후에 하면 돼요. 음. 오케이. 애들 임무캔. 자, 밑고년. 탱스킬 중. 자, 일 표, 일 표 뒤져 있고, 이 루, 이 루 다시 치자. 거치 빠졌다. 이 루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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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이 루, 오케이. 이 루 찍. 자, 일석이 다시 콰츠, 콰츠, 콰츠 탱스킬 중. 이 루 시체봐, 이 루 시체봐. 붕 걸려있고, 붕 걸려있고. 일석이 안되고, 레샤, 뭐, 족밥들. 레샤 무적 중 삼 초 전 안되고, 일석이 안되고. 어, 배틀 올려요. 하준 일어나면, 하준 일어나면, 하준 일어났어. 자, 콰츠 넘긴다. 콰츠. 오케이. 콰츠, 콰츠, 넘어가. 콰츠, 넘어가. 십만, 이십만, 콰츠, 넘어가. 콰츠 브레스 중 리셋 박아줘. 콰츠 리셋 박아줘. 오딸. 이 루 시체봐. 이 루, 이 루, 이 루, 이 루 버털. 이 루 무적중. 다시 콰츠. 다시 콰츠. 콰츠 뒤졌고. 이 루, 이 루.
우리 파달 올릴까? 올렸어. 자, 이루 이루 친다. 넘길 거야. 우리 배틀은 아직 안되고 assault 시프 되는 거 있으면 체크해줘요. 티쿵형 안되지? 예, 녹턴, 녹턴 되면 올려주고요. 이루 칠 거야. 칠 거야. 거치 없어. 쳐. 이루 디버프 한 번만. 디버프 한 번만. 넘어간다. 오케이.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루 리셋 박아주고 계속 박아줘. 오케이. 이루 찍. 오케이. 옆에 쏴, 쏴 찍. 다시 윤류, 윤류 찍. 일석이, 일석이 안되고 같이 곽가, 같이 곽가 안되고 하야시, 하야시. 다시 이루, 다시 이루, 다시 이루, 이루. 넘어가. 거치 없어. 넘어가. 이십만 넘겨줘. 이십만. 오케이. 이루 찍. 자, 같이 갖고 안되고 일석이. 자, 일 표 일어났다. 일 표, 일 표, 일 표 의문사. 오케이. 일석이 넘기자. 음, 그냥 시담이지. 저기 안, 아킬 부활, 아킬 부금 중. 오케이. 자, 미꼬년, 미꼬년 무적 중. 오 초 전. 옆에 쏴. 오케이. 오케이. 자, 배틀 되는 거 체크해봐요. 무태 배틀 돼? 무태 배틀 돼? 오케이, 오케이.